할렐루야. 5월 10일 주일은 코로나19로 닫혀있던 예배당을 활짝 열고 현장 예배를 다시 시작하는 주일입니다. 당일 예배당에 입장하기 앞서 간단한 방역 수칙을 안내하겠습니다. 원활한 방역을 위해 지정된 입구로 입장하게 됩니다. 이때 마스크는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입장하신 후 1m 간격으로 바닥에 표시된 스티커에 섭니다. 앞사람이 이동하면 따라서 다음 바닥 스티커에 섭니다. 줄을 서는 동안 손을 소독합니다. 다음은 발열 체크입니다. 발열 체크를 위해 옷소매를 약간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체온이 37.5도가 넘을 때 잠시 그늘에 대기하고 있다가 다시 측정합니다. 계속 체온이 37.5도 이상일 경우 예배당 출입은 금지됩니다. 발열 체크 후 이상이 없는 분들은 방역을 마친 표시로 스티커를 부착합니다. 다음은 방명록 작성입니다. 삼호교회 등록 성도들은 방명록을 작성하는 분에게 꼭 성함을 말씀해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은 전화번호와 주소를 함께 말씀해주세요. 예배당 입장하시기 전에 주보를 잊지 마세요. 예배당에 입장하시면 안내자의 안내에 따라 지정된 자리에 순서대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정된 자리에는 1m 간격으로 표시된 좌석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현관 외의 후문과 지하주차장으로 입장할 때 똑같이 방역이 진행됩니다. 예배를 마친 후 퇴장하실 때 성도 간의 거리를 두고 질서 있게 퇴장하겠습니다. 예배 후 안내자의 안내에 따라 순서대로 퇴장할 수 있도록 협조해주세요. 안전하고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삼호교회 예배 방역 수칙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